다 함께하는 교회를 섬기고 있는 허일성 목사입니다. 오늘은 스핀과 모핑에 대해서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피피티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이 스핀과 모핑은 일반 애니메이션에 비해서 훨씬 더 집중도가 뛰어난 애니메이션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보시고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하는 교회 이 쇼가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높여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제 말씀 시작되는 전에 인트로 부분으로 사용할 수 있는 모핑에 대해서 먼저 이 다 함께하는 교회, 뭐 제 교회를 샘플로 해서 만들었습니다만 여러분들은 또 여러분들의 교회나 또 활용 문구를 집어넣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Shift로 엔터 치시면 새로운 시트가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보고, 보게 됩니다. 클릭해서 전체 없애주시고요. 어, 삽입란에 들어가셔서 텍스트 상자를 넣으시고 텍스트 상자 그리기를 그린 다음에 이 단어 한 단어 한 단어를 여러분들이 써주셔야 되겠습니다. 먼저 저 같은 경우는 다 함께 하는 교회이기 때문에 먼저 다 함께하는 교회에 다자를 먼저 쓰겠습니다. 글씨 크기는 뭐 다소 좀 한 백 포인트 정도는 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명하게 잘 보이기 위해서는 고딕을 써주시는 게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양평군체를 좋아하기 때문에 양평군체를 사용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준이 되는 한 단어를 쓰시고 컨트롤 누르신 다음에 이 십자가 생기면 계속 카피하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또 카피하시고 또 카피하시고 전체 블록을 주시고 음, 어느 정도 크기를 맞추신 다음에 간격은 기준선이 맞아갈 때까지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좀 내려 전체 블록을 주시고 어, 셰프 형식에 들어가서 맞춤을 누르시고 음, 가로 간격 동일하게 어느 정도 맞춰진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애니메이션을 줘야 되는데요. 음, 애니메이션 전체 블록을 주신 다음에 애니메이션을 클릭하시고 애니메이션 창도 열어놓는 게 좋습니다. 애니메이션 추가에 들어가면 쭉 나타나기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음, 날아오르기가 있는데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블록이 되어지고 또 한 번 클릭을 하셔서 애니메이션 추가. 그래서 반드시 애니메이션 추가를 눌러야 됩니다. 아, 추가를 누르지 않고 다른 걸 누르면 다른 애니메이션이 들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반드시 추가를 누르신 다음에 다른 두 번째 애니메이션을 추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나타내기에 들어가셔서 회전을 한번 스핀을 줘야 되니까 회전을 눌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누르게 되면 이렇게 두 블럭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블럭은 잡으셔서 전체를 클릭한 다음에 음, 아 이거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첫 번째를 클릭하고 마지막 걸 누르게 되면 이렇게 전체가 블럭이 지정이 됩니다. 삼각형을 누르신 다음에 이전 효과와 함께 시작하기를 눌러주시고요. 두 번째 블록도 마찬가지로 Shift를 누르시고 맨 마지막까지 클릭해 주신 다음에 이 제, 스핀이 빨리 돌아야 되기 때문에 이 재생시간, 아, 여기 맨 메뉴 상단 우측에 보면 재생시간이 있어요. 점 이오 초 정도로 아주 빠르게 측정을 해놓고 다시, 아, 이것을 누르시면, 클릭하시면 효과 옵션 타이밍이 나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전 효과 함께 시작하는 걸로 해주신 다음에 동시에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차례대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재생을 해볼까요? 아, 자, 너무 빨리 돌기 때문에 변화되는 모습을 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약간은 글자별로 delay를 좀 주셔야 돼요. 타이밍에 들어가셔서 영 점 이 초 정도 줘보겠습니다. 두 개 블록에서 영 점 이 초 주고 또 두 개 지정해서 이번에는 영 점 사 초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씩 플러스 되기 때문에. 자, 한번 볼까요? 음, 돌긴 도는데 약간 엉성하네요. 다시 스핀 도는 클릭만 컨트롤 누르고 각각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지정해서 회전수를 좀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렇게 이렇게 부분 범위를 지정이 되고요. 컨트롤 키를 놓은 다음에 이걸 누르면 효과 없이 타이밍에 들어가면 반복이 있습니다. 삼 회 정도만 반복을 해주시면 좀 더 역동성이, 어, 이렇게 역동성이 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런데 이것도 뭔가 좀 아쉽죠. 한 가지를 더 넣으면 더 풍성해진 애니메이션까지 만나면 더 역동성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게 다 끝나는 동안 그 글자가 멈춰 고정되어 있지 않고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을 한번 줘보도록 해요. 다시 이렇게 좌클릭해서 드래그를 하면 지정이 되죠. 음, 애니메이션 추가에 들어가셔서 흔들기가 있습니다. 흔들기는 바로 어, 글자가 흔들리면서 이렇게 흔들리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리고 다시 이전 효과와 함께 시작하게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타이밍은 반복 누르시고 슬라이드가 끝날 때까지 이렇게 눌러주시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누르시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항목별로 어, 한꺼번에 나왔습니다. 다시 뒤돌리기. 다른 때 클릭한 다음에 하나씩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오 번 뒤에 인트로 이게 끝난 다음에 인트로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모핑에 대해서. 그런 모핑과 그리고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을 한 가지를 쓰는 것보다 한 가지를 추가할 때마다 더 풍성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스킬이에요. 이어서 모핑과 애니메이션을 통해 좀 더 역동성 있고 화려한 피피티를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hift N을 누르시면 커서에 클릭을 하시고 먼저 시트에 클릭을 하시고 Shift Enter를 치시면 이와 같이 새로운 시트가 생기게 됩니다. 어, 삽입에 들어가셔서 그림을 클릭하시고 이 디바이스에 들어가셔서 내가 미리 이 바탕화면에 깔아놓은 두루마리 성경을 이렇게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다시 삽입에 들어가셔서 텍스트 상자를 여시고 클릭을 한 다음에 글자 크기를 미리 키워주시죠. 키우고 오십사 정도로 키워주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이어서 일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 그리고 이 박스 안에 갖다 대게 되면 십자가 표시가 나오죠. 이걸 그대로 밑으로 내리게 되면 이렇게 복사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는 홈 화면에 들어가셔서 가운데 정렬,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 정렬되는 것을 보시죠. 오늘의 말씀은 대한성서공회에 들어오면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블록을 지정해 주시고요. 복사하셔서 그대로 저는 성서공회에서 카피를 합니다. 성서공회에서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복사해서 그대로 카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블록을 지정한 다음에 셀프 형식 누르시고 텍스트 박스에서 누르시면 이와 같이 말씀이 형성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적당한 자리에 배치를 해 주시고요. 정렬을 가운데 정렬로 되어 있는 것을 다시 좌측으로 정렬해서 맞추시면 되겠어요. 전체 블록을 주신 다음에 애니메이션을 누르시고 날아오르기를 먼저 클릭하겠습니다. 두 번째 애니메이션을 추가해 주시면 애니메이션에 더욱더 역동성이 나타나게 됩니다. 애니메이션 추가를 반드시 누르신 다음에 이번에는 깎아내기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방향을 줘야 효과 옵션이 아래에서 위로 되어 있는데 위에서 아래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도 위에서 아래로 효과 옵션을 한 다음에 짧은 글씨는 시간을 조금 늘려주시고요. 타이밍이 얼마죠? 한 영 점 일 초 정도 빠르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것은 타이밍을 보시면 영 점 오 초에 이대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애니메이션이 텍스트별로 따로 되어 있는데 같은 텍스트끼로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묶은 다음에 음, 이전 효과 함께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효과 옵션에 들어가셔서 한꺼번이 아니라 문자 단위로, 한꺼번이 아니라 문자 단위로 네, 눌러주시면 이렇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에 모핑을 넣어야 되는데, 모핑은 전환에 들어가셔서 이 소용돌이를 눌러주시면 모핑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식의 모핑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까지 만든 것을 통해 스핀과 모핑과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만든 이 피피티가 굳이 영상을 사용하지 않아도 얼마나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지 충분히 영상과 같은 효과를 줄 수 있는 귀한 PPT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